자, 일 번 타자 존슨 식당 가자. 자, 초벌에서 육백 가보자. 고개 돌려. 내부가 조금 후줄근하고 조금 오래된 냄새도 좀 나고 그러네. 신경 써야 될 것 같아. 와, 그거 방금 엄청 부드러워. 야, 이거 맛있는데? 제주 흑돼지. 음, 괜찮아. 근데 한 근이라기에는 조금 작은 느낌? 음, 제주 군고기 아주 맛있게 잘 먹었어. 음. 고기는 괜찮았는데 내부 환경은 조금 신경을 더 써야 될 것 같아. 원래는 저 위에 삼덕돈이라는 곳을 가려고 했는데 우리 딸이 굳이 육즙 가자 그러네. 문 열어. 자, 여러 번 얘기했지. 음, 삼겹 올인이야 무조건. 자, 여기는 김치찌개. 음, 기본 장착이지. 어우, 고기도 많이 들었어. 음. 버섯은 미리 올렸어. 자, 여기에 사 인분. 자, 여기에 찌개 안에 있는 고기거든. 어, 엄청 부드러워. 음, 구운 것보다 더 맛있네. 와, 밥이 완전 고봉이야. 음. 이게 인심이지. 어. 아, 이거 뒤집는 순간을 놓쳤네. 아, 요 고기가 아주 맛있거든. 자, 공깃밥 하나 더 시켰지. 음, 완전 고봉이야. 지금 이거 보고 반성해야 될 국밥집이 한두 군데가 아니야. 음. 자, 좀 오래 걸리네. 와, 이 공짜 김치가 진짜 끝내줘. 어. 다른데 돈 주고 산 것보다 이게 훨씬 제대로야. 자, 총 서른한 점. 근데 저 찌개가 너무 괜찮아가지고 총 사십 개로 쳐줄게. 자, 소금에 먼저 가보자. 음, 훌륭해. 점당 천삼백 원. 어. 자, 와사비랑. 어우, 이 버섯이 별미거든. 자, 두 개 추가. 며칠 전 존슨 식당에서 괜찮게 먹었다고 생각했는데, 와, 육집에서 먹어보니까 완전 잽이 안 돼. 프로와 아마추어의 잽이야. 차원이 달라. 자, 완전 잘 먹었네. 어, 가보자. 네임드 먹어. 어. 동네 먹지 말고. 자, 오랜만에 점검해보자.
자, 당연하게도 삼겹 올인이지? 돼지 주제에 스테이크는 얼어 죽을. 요런 거에 낚이지 마. 어. 이런 거를 다 돈을 받네. 자, 기본 세팅. 요거 주는 거는 마음에 든다. 음식이랑 직접적으로 상관없는 부위이긴 한데 그래도 좀 깔끔했으면 좋겠네. 사만 사천 원치. 사 인분이 갈수록 적어지는 것 같아. 타이밍이 조금 늦었는데 요 정도가 맛있어. 어우, 연기가 꽤 많이 나네. 자, 총 열아홉 점. 와, 맛있겠다. 자, 총 열아홉 점. 자, 점당 이천삼백 원. 육즙보다 천 원 더 비싸. 잔뜩 올려서 가보자. 음, 맛있어. 훌륭해. 아, 정말 미친듯이 비싸지만 맛이 좋아서 애증의 가게야. 어우, 너무 맛있어. 아, 손절해야 되는데 할 수가 없어. 맛있어. 아, 고기가 너무 맛있으니까 쌈 싸먹는 게 너무 아깝다. 그냥 소금에 먹어야 될 것 같아. 아우, 건강을 위해서 싸먹어야 되는데 끝돈은 항상 오기 전에 넌 죽었어, 손절할 테야 라고 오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흠뻑 반하게 돼. 지금 추가했어. 자, 두 개 추가했어. 총 요렇게 먹고 있지. 아, 근데 이 집은 버섯을 일도 안 주네. 자, 이 차전. 아우, 기분 탓인가? 고기만큼은 육즙보다 더 위인 것 같아. 자, 오천 원짜리 계란찜. 어우, 계란찜 엄청 뜨거워. 조심해. 와, 이 김치말이국수 사이즈가 엄청난데? 자, 휘적휘적 해보자. 어우, 양은 뭐 엄청나네. 와, 이거 중독됐나봐. 또 시켰어. 자, 이 인분 또 추가. 자, 세 번째 가보자. 와, 정말 비싸지만 진짜 잘 먹었어. 응. 아주 훌륭해. 아, 이 자식 족치려고 하는데 너무 잘 먹어버렸네.